지금 오늘까지 총 세 번 받으셨는데 참 여기 올 때 저희가 깜짝 놀랐잖아요.
네.
슬로우 모션으로도 걷는 게 힘들으셔가지고, 그죠?
네.
그때에 비하면 진짜 지금 참 격세지감이네.
너무 좋아졌죠?
예, 여기 오시기 전에 이게 생각하기도 싫지만 불과 삼 주 전인데, 그러니까 삼 주째니까 삼 주 전 맞나?
네.
어, 아, 두, 예, 이 주 전이지.
삼 주 전, 삼 주 전이죠?
처음에 왔을 때가, 그죠? 세 번째니까, 그죠?
네.
그런데 처음에 왔을 적에, 어, 진짜 어땠었어요, 본인이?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.
아, 걷는 거 힘들고, 앉아 있는 거 힘들고, 서 있는 것도 통증이 와서 힘들었죠?
음, 음, 음.
근데 지금은,
그, 예,
이, 지금 아직도 진통은 있는데, 눕는 것도 편하고, 걷는 것도 편하고, 모든 게 수월해졌어요.
음, 예, 예. 그러니까 병원에서는 뭐라고 했었죠? 어떻게 할 방법이 없다고 했었죠, 사실은.
수술만 해야 된다고 했는데, 수술도 나이가 젊어서 안 된다고 했어요.
예. 척추 전체를 하는 수술을 해야 한다고 해야 됐었고, 곧 목이 마비가 올 거라고 얘기가 있었죠.
예. 예. 네.
예. 그 여기 오기 전에 손발이 찼었죠.
냉이었죠. 완전 얼음.
배도 찼었고.
예. 어, 치료받고 나서.
근데 언제부터 따뜻해지셨나요? 음, 첫 번째? 두 번째?
두 번째부터는 완전히.
예, 지금 뭐, 그, 여기 오기 전에는 막 되게 추, 추웠었고, 또 너무 손을 만지면은 되게 찼었다고 했잖아요.
예. 예.
예, 그런 것도 없어지고,
지금은 없어요.
예, 또 여성 질환도 있었는데 그것도 없어지셨다고 하셨죠?
예.
그죠? 예.
예.
그래서 배도 따뜻하고, 손발도 따뜻하고, 예, 그, 발, 이제 발 따뜻하지만 머리는, 머리는 차가워졌을 거예요.
예. 어, 머리 아픈 게 좀 덜해요.
왜냐면 머리, 그렇죠. 머리에 있던 열이 내려가신 거거든요.
예. 항상 머리가 개운하지가 않고 막 아팠거든요.
예, 음, 예,
근데 이거 치료 받고부터 자꾸 졸음이 <laughs> 많이 와요.
음. 아, 그거는 누구나 다 그래요. 왜냐면 이걸 받고 나면은 그 옛날에 피곤했던 게 이제 그 자율신경이 이제 살아나면서 내가 이제 피곤했던 게 졸음으로 오는 거예요.
예.
그게 회복되는 증거예요.
어. 그래갖고 자꾸 막 하품 나오고 막 졸, 졸린다고 해야 되나?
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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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너무 좋은 거예요.
그래서 일단 가볍다는 거.
예. 여기 오기 전에 걷는 게 얼마나, 그 얼- 얼마나 걸을 수 있었나요, 평지를?
많이 못 걸어요.
음, 몇 발짝 걷지도 못했었죠.
예.
그리고 그 무엇보다 통증이, 예, 약을 안 드시고는 견딜 수가 없었죠.
아, 아, 예. 아, 그쵸.
예, 예.
그러니까 정형외과 약을 하루에 두 번 먹으라고 하면 네 번을 먹었어요.
음, 음, 아파서.
통증이 와서. 예.
그거 먹어야 견디니까.
예.
예, 그리고 잠은 어떠셨나요?
하루에 많이 자야 두 시간?
어, 지금은 어떠신가요?
한 다섯, 여섯 시간?
푹 잡니까?
그쵸.
예, 뒤척일 때는 아프지 않습니까?
지금은 옆으로 누울 때도 안 아파요.
음, 그래요.
네.
예.
근데 이제 반드시 누울 때는 조금 통증은 있는데 그 옆으로 누울 때는 전에는 옆으로 누울 때도 통증이 있어서 못 누워서 어, 엎드려서 그 무릎 꿇고 잤다면 지금은 하늘 보고 누워서 잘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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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저번 주에 허리를 틀면은 아프셨던 거 있었는데 한번 일어나서 허리 한번 틀어 보시겠어요?
어, 많이 돌아가요.
어, 그래요. 이쪽으로.
완전 많이 돌아가요.
이거 처음 해보는 건데, 그죠? 지금, 예.
예. 이거 안,
그때, 그때 통증이 오고 또 어지럽다고 했었잖아요. 저번 주에 그 기억을 하거든요.
예, 예, 예.
지금은 어떠세요?
지금은 그런 거예요.
예, 오늘 제가 막 등 쪽을 많이 배- 눌러드리고 특히 배 쪽에 또 이제 그 상부 가슴 쪽 이쪽을 다 풀어드렸잖아요.
예, 예,
그래가지고 제가 많이 펴질 거라고 했잖아요. 본인이 전만증이세요.
예,
원래 교통사고 나기 전에도 이 kyphosis라는 그 전문 용어인데 거북등이었었어요.
예, 어,
거북등이면 허리는 들어가고 앞으로 일자목이 되시거든요.
어,
그 허리 각도가 너무 안 좋았었어요.
어.
예, 그런데 예, 많이 돌아가시네 진짜.
근데 이게 예, 이 정도였는데 지금 이 정도 됐어요.
저번에 안 들어갔었는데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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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엄청나게 들어가십니다. 예, 그게 전체 풀어놔서 그래요.
음.
예.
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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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
여기 오기 전에 가만히 있어도 어디 어디 통증이 있었어요. 가만히 있어도.
가만히 있으면요.
예, 예,
여기 여기 그 척추 라인이 통증이 굉장히 심했어요.
어, 예,
움직일 수도 없을 정도로. 이, 이게 다.
음,
그러니까 얼, 이거를 돌리려면 몸이 전체가 이렇게 돌아가야 돼.
음. 그렇게 들어가셔야죠. 지금은 허리가 잘 들어가시네요. 예.
지금은
진짜 잘 들어가네요. 제가 보기에도. 어, 예.
지금은 가만히 서 있어도 이렇게 돌아가요.
그러니까 여기 오기 전에는 진짜 암담했었죠. 병원에서도 안 되고, 앉으시죠.
네,
예. 병원에서도 안 되고, 그 잘한다는 김무열 찾아가 일 년을 예약해서 찾아갔다고 했죠. 일 년 전에.
네, 네,
그래서 한 시간에 삼십만 원짜리를 삼십 분을 받고, 어, 그래도 그거 보고, 그것도 효과 있었는데, 그거하고 이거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다고 했죠.
네, 네, 얘기는, 네,
왜냐면 이것은 받고 나서 몸이 가벼워지고 또 모든 신경이 살아나는 걸 느꼈으니까, 그죠?
네, 네,
그, 그 거기서 받아서 손발이 따뜻해진 거 그런 건 없었잖아요. 그죠?
그쵸.
예, 그리고 여기서는 손발이 따뜻해지고 냉도 없어지고 그 다음에 배도, 배도 따뜻해지고, 예.
네, 따뜻해요.
그러니까 그거는요, 무슨 얘기를 하냐면 척수신경이 잘 통한다는 얘기예요.
어,
여기서 뇌 연수에서 나오는 척수신경이 이 꼬리뼈까지 전달돼 가지고, 그래서 뇌는 꼬리까지 꼬뼈까지 있다라고 얘기하거든요.
네, 어, 네, 아,
그게 잘 통하니까 그런 거예요. 예, 그래서 제가 만져봐도 뜨뜻해요, 전체가 다.
네,
여기도 뜨뜻하고. 너무 잘 통하는 거예요. 그래서 단지 지금은 어, 통증이 남은 게 이제 이쪽에 협착증이 있다고 했잖아요.
예, 예,
그죠? 이게 통증이 있어가지고 지금도 좀 빨리 걸으면 거기가 충격이 간다고 했죠?
예.
예, 그 계속 없어질 겁니다. 왜냐면 이 깊, 예, 예.
그, 그, 이렇게 걸을 때마다 협착이 심하니까 아파요.
음, 음,
통증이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비포장도로로 가면 차를 타고 가면 뻑뻑하잖아요.
음, 음, 예, 예, 예,
그러면 이, 이게 딱 부딪히면서 끊어질 것처럼 아파요.
음, 음.
그래갖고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나올 정도로.
지금 한번 빨리 걸어보시겠어요? 어. 어, 어머님 보시기에 어떠세요?
완전
따님 걷는 거 어떠세요, 지금?
더 선한 것 같아요.
여기 올 때는 어땠었나요, 처음에?
올 때는 처음에 좀 많이 그랬죠.
예, 예. <laughs> 아주, <laughs> 예. 다시 앞으로 걸어갔다 와보세요. 어. 쭉 걸어갔다 와보세요, 앞으로. 어. 음. 지금도 통증 있으세요?
많이 걸을 땐 좀 통증이 있어요.
아, 걸을 때 조금 통증 있는데, 어쨌든, 아까 오실 때보다 더 좋아지셨네, 훨씬.
예. 네.
예.
예, 여기가 지금 걸을 때는 통증이 좀 있어요.
예. 어머님 보시기에 놀라울 정도로 많이 변했죠?
예, 아니 많이 허리가 집에 이제 저라고 나갔다가 들어오면 꼽새 등거리만으로 구부정하니 많이 그랬었는데 마, 많이 예, 많이 좋아졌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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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도 못 자고, 엎- 누워도 있지도 못하고. 예.
세상에 나의 손가락이 이것이 요래, 요랬잖아요.
예.
요랬었는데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펴보고서 또
어머님도 어깨 아파서 받으셨는데, 손가락도 안 됐었는데, <laughs> 오늘 다 <laughs> 잘 되시고.
예,
하여튼, 안 아프셔야 좋은 거예요. 행복한 거예요.
예.
어쨌든, 좋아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예.